안녕하세요. 이번 수련회 간증을 하게 된 학생부 이지우라고 합니다. 간증에 앞서 이 자리에 세워주신 하나님께 먼저 영광 올리겠습니다. 네, 수련회 가기 전 저는 사춘기의 아이와 같았습니다. 만사에 불만이 많았고 공부는 하기 싫고 친구들과 놀고 싶은 마음이 더욱 앞섰습니다. 교회에서 찬양팀으로 섬기며 드럼도 쳤지만 기쁨보다는 의무감이 앞서고 점점 부담감이 커지니 회피하고도 싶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수련회가 끝나면 사모님께 이제 앞으로 드럼을 치기 어려울 것 같다고 말할 생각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루 수련회 하루 전 할머니에게 저는 괴산을 떠나 부천에서 지내고 싶다고 말하였습니다. 음, 섬김을 부담스러워했던 마음과 세상과 가까워지고 싶던 마음이 저에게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저의 마음을 아시는 주님께서는 저를 그냥 두지 않으시고 수련회를 통해 주님을 다시 사랑하라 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대가를 바라지 않고 참여하는 스태프분들, 다음 세대를 세우고자 하는 목사님들의 열정을 통해 주님의 일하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 무엇보다 함께 간 친구들을 통해 주님의 은혜를 다시금 느끼게 되었습니다. 수련회 첫날 컨디션도 좋지 않았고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생각도 들어서 집에 가고 싶은 마음만 가득 찼습니다. 하지만 제가 전도해서 교회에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은 친구들인 상봉이, 영주, 정동이의 열심히 찬양하고 예배하는 순수한 마음을 보며 주님이 기뻐 받으시겠구나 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 네, 제 마음에 찔림이 있었고 다시 한번 마음을 열고 열심히 찬양하게 되었습니다. 어, 주님은 항상 저에게 찬양으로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노래하는 찬양 중 내 노래가 상한 영혼 일으켜 다시 살게 하는 노래가 되길 주 배울 때 착한 일꾼이라 칭찬받기 나 원하네 라는 가사가 있습니다. 이 찬양을 통해 저는 은혜와 더불어 주님이 저에게 위로해 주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의 찬양이 상한 영혼을 일으킨다는 주님의 말씀이 저에게 큰 힘이 되었고 다시 일어나 열심히 섬기는 삶을 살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또한 주님이 저의 진로에 대한 마음도 확정해 주셨습니다. 전부터 목회에 대한 마음은 있어 신학과는 목표였지만 요 근래 마음이 무너져 돈을 더 잘 벌기 위한 학과에 가고 싶어졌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저에게 내가 너에게 준 달란트로 사람을 세우고 말씀을 전하는 데 더욱 힘써라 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저는 목회자에 대한 마음을 확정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주님의 길을 걷기로 한 제가 넘어지거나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이 길을 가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답게 주어진 사역을 승리하는 목회할 수 있도록 성도분들이 중보기도 부탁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수련회 간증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